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힘을 쓰는 타이밍과 피니쉬 밸런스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은 더 좋게 나올 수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많은 분들이 내가 힘을 언제 딱 익스텐션을 줘야 하는지와 피니쉬를 했을 때 어느 정도의 체중이 이동이 되는지, 체중이 어느 정도 실려야 되는지를 약간 알 듯 모를 듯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 부분을 더 확실하고 올바르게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런 스크린이나 연습장 보시면, 실내 연습장 보시면 이렇게 항상 칸이 이렇게 올라가 있죠. 자, 왼발은 윗칸, 오른발은 이렇게 아래칸, 이렇게 딱 위치를 시켜줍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X자로 하고, 자, 그냥 이렇게 돌아볼 거예요. 자, 돌아보는데 스윙을 이렇게 오른쪽, 왼쪽 돌리는데, 자, 백스윙을 하고, 자, 왼쪽 위에 있는 이 다리 쪽으로 올라가면서, 올라가면서, 올라가면서 회전. 이렇게 피니쉬까지 연결을 해줄 거예요. 자, 근데 이거를 해보면은 이렇게 못 올라가시는 분들도 계시고, 올라가기가 좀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근데 이제 이 올라가는 타이밍이 뭐냐면, 우리가 백스윙을 했다가 탁 힘을 실어주는, 왼쪽으로 체중이 실려지는 타이밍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여기서 했을 때 못 올라가시는 분들 보면은 피니쉬 때 밸런스를 이렇게 못 잡으시거나 체중 이동이 왼쪽으로 잘 이동이 안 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드릴이거든요. 자, 정면에서도 한번 다시 알려드릴게요. 자, 여기 정면에서 보시면 백스윙 할 때는 오른쪽에 있겠죠. 오른쪽에 체중을 두고 왼발 쪽으로 올라오면서, 어휴, 어휴. 이게 또 너무 많이 심하게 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넘어질 수도 있겠죠. 왼쪽으로. 적절하게 오른쪽에서 왼다리 위로, 오른쪽에서 왼쪽 다리 위로, 이렇게 지면을 딛는 느낌과 지면을 밀어내는 느낌으로 힘을 쓰는 타이밍을 찾아내시면은 훨씬 더 이제 공을 치실 때 꽝 하는 느낌을 얻어내실 수 있고요. 이때 피니쉬를 했을 때 내가 체중이 왼발 쪽으로, 오른쪽으로 남지 않고 왼다리 쪽으로 잘 실려 있을 수 있게 만들어낼 수 있는 연습 방법입니다. 그럼 제가 이 느낌으로 공을 한번 쳐볼게요. 올라오는 느낌으로, 올라오는 느낌, 딛고 올라오는 느낌, 딛고 올라오는 타이밍으로 스윙을 해보는 겁니다.
딛고 올라오는 타이밍. 제가 지금 여기서 한 세 번, 네 번, 뭐 많으면 한 열 번까지도 이렇게 리허설 올라오는 느낌을 해봤는데 확실히 지면을 밟고 체중이 왼쪽으로 잘 실리는 느낌을 제 스스로도 많이 받고요. 체중 이동이 애매하거나 아, 내가 이게 체중이 실리는지 안 실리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올라오는 형태의 움직임 좀 연습해 보시면은 훨씬 더 왼쪽으로 잘 실리고 피니쉬를 했을 때도 체중이 왼쪽에 잘 마무리되어 있는 완벽한 피니쉬를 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.